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주 한구절 모닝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하늘 보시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으로 이 시간 채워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 소망이 보이지 않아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바라보며 그 아버지의 뜻대로 인생이 그리고 역사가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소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신이 이 시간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good morning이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Good morning. 시편 84편 12절 말씀 같이 암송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만군의 여호와여, 만군의 여호와여. 그 다음 마디입니다. 주께 의지하는 자는, 주께 의지하는 자는, 주께 의지하는 자는. 처음부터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마지막 마디입니다. 복이 있나이다. 복이 있나이다. 복이 있나이다. 처음부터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시편 84편 12절 말씀 아멘. 오늘 같이 우리가 묵상할 부분은 복이 있나이다입니다. 복이 있나이다. 예, 복이 있나이다라는 부분은 영어 성경에 보면 What joy 라고 되어 있죠. 예, What joy. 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그 부분이 For those who trust in you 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주께 의지하는 사람들이죠. 예, 근데 여기 보면 What joy라고 하면서 for가 이렇게 같이 붙고 있죠. 전치사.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이런 기쁨이 주어지는지에 대한 그런 것을 말해주는, 나타내주는 전치사가 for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주께 의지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기쁨이라는 겁니다. Joy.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지금 어떤 상황이죠? 광야길을 걷고 있는 거죠. 아직 그런 예루살렘에 도착한 것이 아닙니다. 저 천성을 향해 가는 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 신뢰를 둘 때 기쁨이 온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말씀이 생각나는 항상 기뻐하라 라는 그 말씀, 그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누리며 살고 있습니까?
그냥 억지로 뭐 기뻐하는 그게 항상 기뻐하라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주께 신뢰를 두게 될 때에 우리가 누려지게 되는 감정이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고 우리가 항상 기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더욱더 자신을 드릴 수 있는 트러스트가 자신을 던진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런 말씀에 자신을 던져 넣는 그런 믿음의 결단을 통해 정말 항상 기뻐하는 그런 삶으로 점점 우리가 변화되어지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그 삶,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그 삶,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는 만큼 우리가 그 삶을 누리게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하나님, 오늘이 시편 84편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한주 한구절 모닝 암송을 통해서 정말 한 해 동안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더욱더 깨달아지는데요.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